청양고추, 이렇게만 보관하면 육 개월이 지나도 매운맛 그대로. 여러분, 청양고추 어떻게 보관하고 계신가요? 혹시 사오자마자 봉지째 냉장고에 넣고 있지 않으세요? 그렇게 하면 며칠 안 돼서 고추가 물러지고 곰팡이까지 생기죠. 저도 예전엔 항상 그렇게 했다가 금방 버리곤 했어요. 그런데요, 삼십 년 동안 반찬 가게를 운영하신 사장님이 딱 한 가지 비법을 알려주셨는데 정말 놀랐습니다. 이 방법을 쓰면 육 개월이 지나도 고추의 매운맛과 향이 그대로 유지되고 색깔도 싱싱하게 살아있어요. 심지어 냉장고 냄새도 전혀 배지 않습니다. 필요할 때 하나씩 꺼내 썰어 넣으면 막 산 듯한 아삭한 식감이 그대로 느껴집니다. 정말 신기할 정도예요. 비법이 뭐냐고요? 화면을 두 번 톡톡 누르면 바로 공개됩니다. 하트를 꼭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가족 모두에게 함께할 거예요. 정답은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